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유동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수입차 지프입니다. 지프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프. 어, 차량명은 컴패스라는 거예요. 컴패스, 컴패스, 지프 컴패스. 약간 좀 작죠? 어, 그렇게 크지 않은 컴팩트한 사이즈입니다. 네. 그리고 연식은 십사 년식, 연식은 십사 년, 이천십사 년식인데 주행거리가 짧아요. 사만 킬로미터예요. 아주 짧죠. 네. 짧아서 괜찮고, 지프 특유의 근데 뭐 앞에 그릴이나 이런 모양들, 음, 전부 다 그대로 살려져 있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 하나도 없어요. 깨끗하고 일 인 신조고요. 네. 관리 정말 잘했던 차량인데 이번에 어, 다른 차량을 구입을 하시면서 요거를 판매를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입을 해왔어요. 쭉 보시면 깔끔하고 이쁘죠? 네, 시동이 걸려 있습니다. 이제 조용하죠? 이건 디젤 차량이 아니라 가솔린이에요. 가솔린 이천사백 씨씨 엔진이 들어가 있어서 아주 조용합니다. 예. 어, 예. 알브이 차량 타시고 싶은데 디젤 차량 시끄러워서 못타겠어요 그러시는 분들은, 어, 이런 차 괜찮아요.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휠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옆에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색상은 브라운이에요. 브라운. 이게 옛날에 올란도 그, 올란도에 있었던 벨기에 브라운이나, 어, 우리 기아 그 케이 세븐에 있었던 토파즈 브라운 같은 그런 브라운 색상입니다. 이게 이제 아우디나 수입차 쪽에도 많이 있는 건데, 어, 우리나라 차들도 요즘 좀 들어오긴 하죠. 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요. 쭉 한번 볼게요. 뒤에 트렁크를 한번 볼까요? 트렁크. 트렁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시트 이쁘죠? 저 시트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트렁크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크진 않아요. 이제 딱 필요한 만큼 적당한 사이즈고요. 어, 뒤에 보면 블랙박스가 여기 붙어 있고, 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내리면 스피커가 내려옵니다. <laughs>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좋아요. 야외에서 이렇게 해놓고 음악 듣고, 음악 듣고 있기 참 좋죠. 네, 이렇게 돼요. 보통 이렇게 되고 필요할 경우 이게 눌러서 하면은 이렇게 내려옵니다. 스피커가. 아, 새로운 기능이에요. 그죠? 어, 저런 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옆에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생겼고, 근데 어두운 데서 보면 이게 좀 짙어 보여요. 다크 그레이 같은 느낌인데, 그쵸? 이렇게 배기음 들리십니까? 조용해요. 휘발유라. 네.
쭉 한번 볼게요. 옆모양도 이렇게 생기고, 이 영상에는 좀 깨끗해 보이시죠? 실제로 보면은 약간의, 예, 좀 잔 기스? 기스 말고 이제 좀 그런 게 있어요. <laughs> 그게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있어요. 있는데 도색을 안 했어요. 일부러. 색상 못 맞춰요, 이거. 예, 지프에 가서 칠해도 잘 못 맞춰요. 그래서 그냥 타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대로 그냥 타시고요. 네, 원하시면 뭐 이런 거 칠하시면 돼요. 칠하면 되는데 그냥 색깔 잘 안 맞을 것 같아서 안 칠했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는 이렇게 생겼어요. 음, 속이지 말아야죠. 색깔 안 맞습니다. 저거 칠하면 저희들 하는 거에선 지프 가서 칠하셔야 돼요. 비싼 거 있잖아요. 그거 하셔야 돼. 자, 이렇게 하려고 하면 창 열면 이렇게 열리고요. 자, 실내가 오렌지가 아니에요. 오렌지가 아니라 이거는 그 밝은 브라운 있죠. 밝은 브라운입니다. 그러니까 어, 리미티드가 원래 이렇게 나와요. 이 색상으로 나옵니다. 이 색상으로. 그래서 아주 이뻐요. 어, 아주 깨끗하고 이쁩니다. 어, 제 생각에는 뭐 매트도 이렇게 되어져 있고 아주 뭐 혼자서 아니면 두 분이서 타고 다니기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출퇴근용으로 쓰셔도 되고 주행거리도 짧잖아요. 얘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아, 전동은 여기 됩니다. 전동 여기 누르면 전동으로 다 앞뒤 뭐 이렇게 다 되고요. 어, 여기서 뭐 조절하는 거 다 있고, 음, 그 다음에 시끄러운 거 끄고요. 자, 주행거리 사만 삼천, 사만 삼천. 어, 밝기는 이 정도로 되어 있잖아요. 요걸 좀, 좀 난 더 낮추고 싶어. 그러면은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보면 요거 레바 돌리는 거 있죠? 요 레바 돌리면 예, 어두워져요. 이렇게 어두워지고 좀 돌리면 켜, 밝아지고 아주 밝아지고 실내등 이렇게 하는 거로 어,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런 기능이 있고요. 음, 에어컨 켰더니 시원하네요. 그죠? 아, 여러분 모르시는구나. 에어컨 켰더니 시원합니다. <laughs> 여기 보면은 블루투스 지원을 하고 여기는 cruise control, cruise control 지원을 합니다. 음, 에어컨 시스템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건 뭐 사용하시는 법이야 어렵지 않으니까 다들 아실 거고, 열선 시트는 요 밑에 있습니다. 열선은 요 밑에 있고요. 조수석도 있어요. 조수석에도 이렇게 누르면은 네, 두 칸으로 조절되고요. 요거는 미끄럼 방지 기능, 네, 요거 좀 필요하죠. 이런 거 필요합니다. 특히 야외 오프로드나 뭐 이런 게 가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필요한 기능 중에 하나고요. 비상 깜빡이는 여기 있는 거고, 요건 뭐냐? 이건 뭐냐면 라이트가 잘 보일까요? 모르겠네요. 라이트를 조절할 수 있어요. 이걸 이렇게 레바를 올리거나 하면은 좀 내려가죠? 네. 어, 그죠? 라이트를 올리거나 좀 더 위로, 좀 더 위로. 이게 제일 위인데요. 이 제일 위쪽으로 올라갔을 때, 좀 내릴 때, 그 다음 더 내릴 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여기서 조절하는 겁니다.
자, 요걸로 조절한다는 거. 그리고 공조기 똑같고요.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이렇게 있습니다. 음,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는 없죠. 하이패스 기능은 어디냐면 여기 있어요. 원래는 없죠, 얘네가. 근데 여기에 안쪽에다가 심어놨어요. 여기다 몰래 숨겨놨습니다. 이렇게 잘 보일까요? 모르겠네. 다, 다 열어볼게요. 다 꺼내서 보면은 여기 안에 하이패스가 <laughs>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저기에서 띵띵 하고 그래요. 카드 넣고 이거 쓰시면 됩니다. 대부분 수입차 하이패스 룸미러 없는 거 다 여기다 이렇게 이런 데다가 숨겨놓고 써요. 그리고 요거는 책자, 책자는 이렇게 있으니까 사용 설명서 읽으시면 되고, 요거는 네, 그동안 어, 지프에 가서 그동안 정비 내역, 엔진오일 갈고 뭐 교환하거나 수리하거나 하-, 일이 있으면 항상 정비센터 여기 가서 다 했던 정비 내역서예요. 그래서 요거는 다 보관하고 계시는데, 음, 버리진 않았어요. 제가 갖고 있습니다. 근데 자, 저거 있어도 네, 우리 성능장에서 미세누유 찍더라고요. 지독해요, 저희 성능장. <laughs> 근데 미세누유가 아주 없는 차가 얼마나 있겠어요. 그렇죠? 근데 물론 그렇긴 한데, 어, 미세누유 찍더라고요. 대단해요, 저희는. <laughs> 그러려니 하고 타세요. 사만, 사만 삼천밖에 안 뛰었는데. 자, 보시면 오디오 음악 여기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들으실 수 있고요. 음, 기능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여기 보면은 요 표시가 뭐냐면 유에스비 슬롯이 여기 있어요. 유에스비 슬롯이 여기 있어서 유에스비에다 꽂아놓고 음악을 들으실 수 있고요. 여기 억스 단자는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억스 단자에다 꽂아놓고 또 쓰-, 음악을 들으실 수 있는데, 그거 외에 My Files라고 또 있잖아요. 유에스비 My Files 누르면 여기 이렇게 My Music, My Pictures, Manage, 그죠? 하드 드라이브 해가지고 이 오디오 자체가 하드디스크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 하드디스크에 음악을 저장해 놓고 이 저장된 음악을 네, 얼마든지 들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간 저장을 하시면 어, 이십팔 기가가 들어가네요. 이십팔 기가가 가능한데 하드디스크가 이십팔 기가짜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거기에 예, 지금 사백 메가 정도 썼네요. 그죠? 그리고 남은 게 이십칠 메가, 이십칠 기가가 남았어요. 이십칠 기가. 그리고 여러분 유에스비에 있는 음악을 여기다 다 심어 놓아도 돼요. 그래서 오디오에서 항상 여러분이 필요하면 쓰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뭐 이런 뭐 기능들 여러분 뭐 말할 나위도 없고요. 어, 가솔린이다 보니까 워낙 잘 나가요. 어, 힘도 좋고요. 이렇게 뭐 힘도 좋고요. 얘가 사륜구동이잖아요. 얘가 사륜구동이니까 힘도 좋고, 그리고 아주 조용해요. 조용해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뭐 하시다가 나중에 디젤 차라서 우리 알브이 차량들 디젤 차들 막 기간 지나면 어떻게 해야지 걱정하고 막 그러시잖아요. 이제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아, 그리고 버튼 하나 설명을 해드려야겠다. 여기 보면은, 어, 예, 사륜 락 버튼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계속해서 사륜을 써야 할 경우에는 여기는 락 버튼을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기능이 많이 있지는 않아요. 이 수-, 어, 얘네 미국 차들 자체가 워낙 그런 게 많이 없는 차량이라서, 네, 그런 게 감안을 하시면, 어, 될 것 같고요. 어, 오셔서 차 한번 보시고 뭐 시운전도 한번 해보시고 마음에 들면 얼마든지 가지고 가실 수 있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문자나 뭐 이런 거 주셔도 좋고요. 댓글은 제가 좀 하루에 몇 번 안 들어가니까 좀 늦을 수도 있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차량 정보 많이 함께 공유하시길 바랍니다. 중고차 김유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